현대바이오가 또 오늘 조금 밀리죠. 네, 요거 갖고 계신 분이 있어서 유리를 자꾸 하시, 하고 계신데 여기 볼게요. 그죠? 여기는 말씀드렸지만 이렇게 그 다음에 올라온 이 자리. 그러니까 지금 여기가 열려있는 공간 자리가 이렇게 보면 여기까지는 봐줘야 된단 말이에요. 지금 여기까지. 그죠? 이렇게. 그래서 여기가 지금 매물이 굉장히 많잖아요. 근데 이게 이제 떨어져 저항이 받으면 이제 문제가 되겠죠. 여기가 지금 이만 원대인데 여기 열린 공간이 좀 있어요. 그죠? 좁은 공간이 아니죠. 여기까지니까 한 만 칠천 원 정도 될 거예요, 아마 여기가. 그러면 아직도 좀 공간이 있잖아요, 여기가. 근데 지금 이게 이제 가파르게 떨어지니까, 여러분 그죠? 가파르게 떨어지니까 이게 심적으로 쉽지가 않죠. 지금 보시면 요렇게도 지금 하나 이렇게 있는데 이렇게 올라갔다 이렇게 이렇게 이게 탄력 있다 그럴까? 이게 굉장히 움직이기 시작하면 막 이래요. 그죠? 그래서 이 부분이 여기가 만 칠천오백 원 정도 수준이 굉장히 중요한 자리라서 당분간은 이렇게 출렁거리지 않을까 싶어요. 근데 이제 여기 어딘가에 만약 물려 있거나 이러면 이게 되게 피곤하죠. 그죠? 예, 어쨌든 요 공간을 열고 봐야 되기 때문에 예, 요거를 참고해 보시기 바랍니다.